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2019년 4월 시행됐던 건축기사 부분 기출문제를 여러분들하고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부터 여러분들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작업구역에는 전용의 국부 조명 방식으로 조명하고 기타 주변 환경에 대해는 간접 조명 같은 낮은 조도 레벨로 조명하는 방식을 뭐라 그러냐. 그러니까 작업구역과 기타 구역을 나눠서 조명 방식을 짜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자, TAL 조명 방식이죠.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task, 그죠? 네, task, 네, 업무예요. 그죠? 업무구역 또는 작업구역이라고 표현하죠. task and, 그죠? And 그 다음에 주변 구역을 ambient라고 표현했죠. ambient, ambient, ambient. 네, 이렇게 해서 라이팅 하는 것이다. 네, 라이팅 하는 것이다. 라이팅. 자, 요거를 우리가 TAL 조명 방식이다. 그래서 작업구역과 그 다음에 기타 주변 구역을 나눠 조명한다. TAL 자, 조명 방식 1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 2번 다음의 냉방부하 발생 요인 중 현열부하만을 발생시키는 것은 뭐냐? 라고 물었습니다. 자, 인체 발생. 자, 땀도 나고요. 그죠? 네, 열기도 나고요. 그 현열과 잠열 모두 들어가고 극한풍도 밖에 습도가 들어오는 것이기 때문에 습도와 온도가 같이 들어오죠. 잠열, 현열 다 들어오고 외기도 똑같습니다. 그죠? 극한풍하고 잠열은 다 들어와요. 근데 벽체부터 치들 영향은 자, 습은 들어오지 않고 열만, 즉 온도만 들어온다고 표현하기 때문에 네, 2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네, 기본적인 문제였고요. 자, 그 다음에 3번 문제. 자, 급탕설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냐라고 물어봤습니다. 1번 냉수 온수를 혼합 사용해도 압력 차이에 의한 온도 변화가 없도록 한다. 네, 이거 당연하죠. 그죠? 근데 요게 좀 안 되면 갑자기 자, 온수 조금만 돌렸는데도 갑작스럽게 그냥 너무 뜨거운 물이 나오고 뭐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다음 2번 배관은 적정한 압력 손실 상태에서 피크시를 충족시킬 수 있어야 된다. 우리 물을 많이 사용할 때도 배관이 견뎌준다는 얘기고요. 3번 도피관에는 압력을 도피시킬 수 있도록 밸브 설치한다. 자, 도피관에는 자, 적절하게 압력이 빠져야 되기 때문에 저항이 있으면 안 돼요. 자, 밸브는 하나의 기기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밸브를 설치하면 안 됩니다. 밸브를 설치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배수는 직접 배수한다. 직접적으로 배수에 꽂는다. 자, 그러면 또 역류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자, 간접 배수로 진행을 해줍니다. 직접 꽂지 않고 자, 먼저 뽑아낸 다음에 어느 다른 경로를 타고 가다가 배수관으로 들어가는 자, 간접 배수를 껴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간접 배수라고 하는 것은 대표적으로 우리 여러분들 세탁기 생각하시면 돼요. 세탁기는 직접적으로 배수관에 꽂혀 있지 않아요. 그죠?
왜 그러냐면 배수관에서 역류해서 세탁기 쪽으로 오물이 들어온다 그러면 난리가 날 일이에요. 그래서 세탁기는 먼저 그냥 쩔쩔쩔쩔쩔 베란다에서 흘러가다가 자, 배수관을 만나서 들어가게 돼 있죠. 그죠? 간접 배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3번 정답이 되고요. 4번. 자, 밀폐형 급탕 시스템에는 온도 상승에 의한 압력을 도피시킬 수 있는 팽창 탱크 등의 장치를 설치한다. 그죠? 팽창 탱크는 역시 압력 조절기구예요. 그죠? 압력이 상승했을 때 압력을 컨트롤 해주죠. 또한 압력이 떨어졌을 때는 또 압력을 불어넣어 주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법규 관련 문제인데요. 자, 가스 사용 시설의 가스 계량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가스 계량기와 전기 점멸기와의 거리는 30cm. 그 다음에 가스 계량기와 전기 계량기와의 거리는 60cm. 그 다음에 가스 계량기와 전기 개폐기 거리는 60cm. 다 좋네요. 자, 공동주택의 경우 가스 계량기는 일반적으로 대피 공간이나 주방에 설치한다. 자, 안 되죠. 자, 우리가 가스 계량기 설치할 때는 원칙이 있어요. 그죠? 가스 계량기에 원칙이 있다. 법적인 원칙이 있어요. 자, 뭐가 원칙이냐면 화기와, 그죠? 화기와 2m 이상 이격이 돼야 돼요. 2m 이상 이격이 돼요. 이상 이격이 되는 어떤 원칙이 있고요. 그 다음에 환기가 잘 되는 공간이어야 된다. 환기가, 자, 수시로, 자, 환기가 수시로 가능한 공간이 된다. 수시로 가능한 공간이어야 돼요. 그렇죠? 요 두 가지 큰 원칙이 있는데, 자, 우리가 주방 같은 경우는 화기를 쓰고 있기 때문에 안 되죠. 그죠? 그 다음에 대피 공간도 환기를 수시로 여러분들이 나가서 할 수 있는 공간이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 공간은 가스계량기를 설치할 수가 없다. 4번이 정답이죠. 자, 그 다음에 5번 문제. 자, 다음에 저압 옥내 배선 방법 중 노출되고 습기가 많은 장소의 시설이 가능한 것은 뭐냐? 자, 옥내 배선 방법 중에서 노출되면서 습기가 많아도 견딜 수 있는 것 뭐냐면 금속관 배선입니다. 덕트가 아니고 금속관으로 돼 있어야, 자, 노출되었을 때 습기에도 저항이 가능하다. 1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6번 문제. 자, 바닥 복사 난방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냐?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1번 열용량이 커서 예열 시간이 짧다. 열용량이 크다는 표현은 뭐냐면 열을 쭉 담는데도 오래 걸리고요. 그 다음에 열을 빼내는 시간도 오래 걸린다는 표현이에요. 그럼 열을 담는다, 즉 열을 담아서 더워지는 데까지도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예열 시간이 길고요. 그리고 또 지속 시간도 상당히 길게 되는 것. 자, 요게 이제 열용량이 크다는 표현이고요. 바닥 복사 난방 방식은 기본적으로 온수가 보통 흐르고 있고 그 다음에 바닥에 매립되어 있기 때문에 열용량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열용량이 크기 때문에 자, 예열 시간이 상당히 큰 자, 특징을 갖고 있죠. 그래서 이게 틀렸네요. 예열 시간이 크다. 이렇게 잡혀야 되는 게 맞겠네요. 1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2번 방을 개방 상태로 해도 난방 효과가 있다. 그죠? 여러분들 집에서 보통 방을 개방해도 다시 방에 들어가 보면 따뜻하죠. 그러니까 다른 난방 방식에 비교해 쾌적감이 높다. 그 다음에 4번 실내 방열기 설치하지 않으므로 바닥이나 벽면을 유용하게 이용할 수 있다. 바닥 밑에 매립되어 있으니까요. 방열기나 뭐 히터를 별도로 놓을 필요가 없죠. 그 표현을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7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중 습공기를 가열했을 때 증가하지 않는 상태량은 뭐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 습공기 선도가 머릿속에 딱 있으면 바로 문제를 풀 수가 있고요. 습공기 선도를 한번 개략적으로 한번 볼게요. 습공기 선도를 개략적으로 보자. 자, 요게 이제 포화선이고요. 그 다음에 엔탈피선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상태점이 지금 가열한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A라는 상태점에서 이렇게 건고하다 높아지는 상태점으로 좀 바뀌고 있는 형태를 얘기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각각을 보면 엔탈피부터, 엔탈피 나왔으니까요. 엔탈피가 원래 여기였는데 어디로 간 거예요? 엔탈피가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엔탈피는 증가 이렇게 표현이 되고요. 그 다음에 비체적은 비체적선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죠? 비체적선이 이렇게 자 나오게 되는데 이럴 경우 비체적은 이쪽이 작고요. 이쪽이 큰 비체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이렇게 가기 때문에 비체적이 커지고, 그 다음에 상대습도는 자, 요게 100% 선이죠. 100% 선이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90%, 그 다음에 또 밑으로 80%, 70% 쭉쭉 내려가게 되겠죠. 근데 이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상대습도는 어떻게 됩니까? 상대습도는 감소, 그죠? 상대습도는 감소하게 되겠다. 100%, 90%, 80%, 70%, 60%, 50% 이렇게 내려가기 때문에 자, 상대습도는 감소하게 되겠고요. 자, 그러면 3번이 정답이네요. 자, 그 다음에 습구 온도는 어떻게 구하냐면, 습구 온도는 자, 여기서 등습구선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하면 여기가 습구 온도예요. 그럼 요것도 등습구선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내리면 여기가 습구 온도예요. 습구 온도가 증가했기 때문에 역시 습구 온도도 증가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답은 3번 상대 습도가 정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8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냉방설비의 냉각탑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냉각탑의 기능을 물어본 겁니다. 그래서 정답 한번 보세요. 냉동기의 냉각수를 재활용하기 위한 장치. 그러니까 냉동기의 냉각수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뜨거워진 상태로 냉각탑으로 올라가서 냉각탑에서 공기와 열교환해서 차가워져서 다시 냉동기 쪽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2번이 정답이죠. 냉각수의 재활용. 자, 냉각수와 공기와 외기와의 열교환을 통한 냉각수의 재활용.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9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법규 문제죠, 거의. 자, 다음에 에스컬레이터의 경사도에 관한 설명으로 설명 중 가로 안에 알맞은 것은 뭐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에스컬레이터 경사도는 여러분들 다 알고 있다시피 기본적으로 30도를 초과하면 안 되죠. 30도, 30도를 초과하면 안 되고, 자, 그리고 다만 만약에 예외 조항을 두게 되는데 높이가 6m이고 공칭 속도가 0.5m/s 이하인 경우에는 경사도를 어디까지 증가시킬 수 있냐면 법적으로 자, 예외 조항이죠. 35도까지 늘릴 수가 있어요. 그죠? 자, 정답은 3번입니다. 네. 보통 여러분들이 아마 요 앞에 것만 보통 공부를 하셨을 거예요. 네, 뒤에 것까지 이번 참에 학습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0번 문제. 자, 점광원으로부터의 거리가 n배가 되면, 자, 그 값은 n제곱분의 1, 즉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는 표현이죠, 이게. 거리의 역제곱의 법칙이 적용되는 빛환경 지표 뭐예요? 조도죠. 조도. 자, 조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조도라고 하는 것은 결국 여러분들이 느끼는 빛의 밝기는 조도를 느끼고 있는 거예요. 조도를 느끼고 있는 거다. 근데 광원이라고 하는, 예를 들어서 형광등이나 백열등이 여러분들이 원래 1m 앞에 1m의 위치에 있었는데 그거보다 더 멀리 있다 라고 그러면, 자, 그 멀어진 것의 제곱의 역비를 한다는 얘기죠. 제곱 반비례. 그래서 한 배만큼 멀어졌는데, 두 배만큼 멀어졌는데 밝기가 두 배만큼 약해진 게 아니고 밝기는 몇 배만큼 약해진다? 네 배만큼 약해져요. 두 배가 멀어지면 네 배만큼 약해지게 된다. 그래서 제곱의 역비란다라고 표현을 하죠. 저도 1번이 정답이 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이제 가중평균 온도를 구하는 문제네요. 자, 건구온도 26도인 실내 공기 8000 세제곱미터 per hour와 건구온도 32도인 외부 공기 2000 세제곱미터 per hour를 단열 혼합하였을 때 혼합 공기의 건구온도는 어떻게 되느냐라는 거죠. 혼합 공기의 건구온도. 네, 간단하게 풀 수가 있겠죠. 가중평균으로요. 자, 26도짜리가 얼마 있대요? 8000 cmH. 네, 세제곱미터 per hour. 그 다음에 플러스 32도짜리가 얼마 있대요? 2000 cmH, 2000 세제곱미터 per hour. 자, 요거를 뭘로? 전체적인 자, 풍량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8000 플러스 2000. 이건 전체 풍량이죠. 그죠? 자, 그러면 요거를 계산하면 계산기 두들겨 주시면 얼마냐면 27.2도 이렇게 나오겠죠. 2도씨. 네, 정답은 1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됐고요. 그 다음에 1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랩의 급위 조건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1번 봉수 깊이는 50에서 100mm 이하. 기본적이죠. 그다음 옷에 포함된 오물 등이 부착 또는 침전하기 어려운 구조에 된다. 네. 자, 오물이 침전한다거나 아니면 머리카락이 낀다거나 이러면 우리 모세관 현상에 의해서 봉수가 파괴되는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되죠. 3번 봉수부의 이음을 사용하는 경우는 금속재 이음을 사용합니다. 네, 여러분들 우리가 여러분들 그 위생기구, 뭐 세면대나 이런 것들 보면 이쪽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면 요게 봉수예요. 그렇죠? 여기 부분에 봉수가 차 있고 요걸 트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봉수 부분이 이렇게 차 있는데 이 어떤 배관이 금속이 안 돼 있는, 금속으로 안 돼 있는 거 있으면, 금속으로 안 돼 있는 걸 본 적이 거의 없을 거예요. 대부분 금속으로 전부 다 이어져 있고 금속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봉수부의 이음을 사용하는 경우 금속제 이음을 일반적으로 이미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3번이 정답이 되고요. 4번 봉수구의 소재구는 자, 나사식 플러그 및 적절한 개스킷을 이용한 구조일 것. 봉수부의 소재구. 자, 간혹가다 이제 봉수부에 어떠한 자, 이물질이 꼈을 때 그걸 제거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 자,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그 제거를 하기 위해서 자, 설치되는 설비가 소재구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렇죠? 소재구는 나사식 플러그, 풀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나사식 플러그 및 적절한 개스킷을 이용한 구조일 것. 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됐고요. <clears throat> 자, 13번 문제. 자, 이 문제가 여러분들 계산할 때 약간 까다로웠을 거예요. 네, 한번 어떻게 계산하는지 저랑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V 그 다음에 500W의 전열기를 90V에 사용할 경우 소비 전력은 어떻게 되느냐라는 거죠. 자, 첫 번째, 그래서 뭐부터 해야 되냐면 저항을 산출해야 돼요. 이 문제는 저항을 먼저 산출해 주십시오 라는 거죠. 자, 저항은 우리가 P는, 그죠? 전력이라고 하는 거죠. P는 어떻게 구성이 되냐면 R분의 V제곱이에요. R분의 V제곱. 자, 그러면 R분의 V제곱에서 우리가 지금 뭘 산출하자? R을 먼저 한번 산출해보자 라고 있기 때문에, 자, 이걸 R로 정리하면 R은 자, P분의 전력분의 자, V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R은 지금 P는 얼마 줬죠? 네, 500W가 주어졌죠. 그죠? 500W고요. 500W 분의 V는 100V가 줬죠. 100의 제곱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그럼 요거 계산기로 두드려주시면 얼마 나오냐면 20옴, 즉 저항이 산출하게 됩니다. 그럼 저항이 산출됐으면 이제 소비전력 산출, 소비전력 산출, 소비전력을 산출해줘야 되죠. 그럼 다시 요 공식 그대로 쓰시면 돼요. P는 Watt는 자, R분의 V 제곱에서 자, 20옴으로 잡혀 있고요. 그 다음에 새롭게 주어진 90V, 90V의 자, 소비전력 구하라고 하는 거니까, 자, 요거를 여러분들이 계산기 두드려주시면 얼마냐면 405W가 나오게 되죠. 네, 정답은 3번이 되게 됩니다. 요 메커니즘 잘 기억하시고 풀이를 연습하시면 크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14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경이 200mm의 배관을 통하여 물이 1.5m/s의 속도로 흐를 때 유량은 어떻게 되느냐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유량을 뽑는 공식 한번 볼게요. Q는 A, V 요걸 갖고 뽑는 거죠. 근데 배관의 직경이 나와 있을 때는 자, 요게 배관의 뭐죠? 자, 배관의 면적이죠. 그럼 면적을 뽑을 때 4분의 파이 면적을 우리가 배관의 직경을 통해서 면적 볼 때 4분의 파이 d 제곱, 그 다음에 유속 요렇게 정리가 될 거예요. 그죠? 자, 그럼 보겠습니다. 자, 4분의 파이에 자, 지금 직경이 200mm인데 메타 단위로 맞춰줘야겠죠? 메타 per sec니까요. 그죠? 0.2의 제곱. 자, 곱하기 유속이 1.5 메타 per sec. 자, 그러면 요거 여러분들 계산하시면 얼마 나오냐면 0.047, 0.047 세제곱미터, 메타 단위니까요. Per sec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근데 문제에서는 최종적으로 분당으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긴 초당으로 뽑혔죠. 왜냐하면 메타 per sec였기 때문에 이게. 자, 요거를 뭘로 바꿔줘? 분당으로 바꿔주죠. 그러면 분으로 바꿔주면 곱하기 60분 60초 해주면 됩니다. 곱하기 60초 해주면 2.83, 그죠? 세제곱미터 per min 이렇게 뽑히게 되겠죠. 네, 정답은 1번. 자, 그래서 Q는 AV, 그죠? 여기서 말하는 A는 자, 관의 단면적을 얘기를 하는데, 자, 관의 단면적을 산출하는, 반경을 통해 산출하는 공식 요거. 근데 마지막에 요 단위 환산까지 여러분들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5번으로 한번 가보죠. 자, 습공기 상태 변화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냐? 1번 가열하면 엔탈피는 증가한다. 자, 아까 거 한번 다시 그려볼까요? 그죠? 네, 요거죠. 여기서 엔탈피, 그죠? 가열하면 여기서 이렇게 가열을 하면 엔탈피는 어떻게 됩니까? 엔탈피는 증가한다. 그죠? 자, 그리고 냉각하면 빛의 적은 감소한다. 자, 여기 있던 놈을 여기로 보냈다. 그럼 빛의 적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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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르는 거니까 요쪽이 작고요, 요쪽이 크다. 그러면 요렇게 가면 큰 쪽에서 작은 쪽으로 감소한다. 자, 가열하면 절대습도는 요게 절대습도죠. 절대습도는 얘의 절대습도는 요거고 얘의 절대습도도 요거예요. 똑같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절대습도는 변화 없다. 변함 없음. 변함 없음. 자, 그 다음에 냉각하면 습구 온도는 감소한다. 그죠? 자, 냉각했어요. 그죠? 이렇게 냉각했죠? 습구 온도는 뭐예요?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갔다가 이렇게. 요게 습구 온도죠? 그죠? 그럼 습구 온도는 이렇게 가니까 감소, 습구 온도가 감소했다. 네, 맞는 표현이 되겠네요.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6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온열지표 중 기온, 습도, 기류, 그 다음에 주 벽면 온도, 일반적으로 자, 복사 온도라고 얘기를 하죠. 주 벽면 온도에 사요소를 조합하여 체감과의 관계를 나타낸 것 뭐예요? 등온지수. 네, 3번 정답이 되고, 자, 여러분 3번 정답 되고요. 요 작용 온도는 뭐냐면 요 네 가지 기온, 습도, 기류, 주 벽면 온도 또는 복사 온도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여기 복사 온도야. 다른 표현으로 하면, 자, 요것 중에서 뭐만 빠진 거냐면 습도만 빠지고 기온, 기류, 주벽면 온도, 요게 표현된 거죠. 작용 온도는 기온, 기류, 주벽면 온도, 네, 또는 복사 온도. 자, 그 다음에 불쾌지수는 자, 기온이 절대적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죠? 네, 기온인데 요거는 어떤 기온이냐면 건구온도와 습구온도를 같이 정리를 해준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요 습구온도가 결국 습도를 반영하기 때문에 불쾌지수는 굳이 따지자고 하면 기온과 습도를 갖고 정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유온도는 뭐가 빠진 거예요? 요 주벽면 온도만 빠진 거죠. 그래서 기온, 습도, 기류 이렇게 정리되는 거죠. 네. 돌고 돌면서 나옵니다. 계속. 자, 간단한 문제 하나 나왔네요. 자, 17번 문제. 자, 소방시설은 소화설비, 경보설비, 그 다음에 피난구조설비, 소화용수설비, 소화활동설비를 구분할 수 있다. 다음 중 소화활동설비에 속하는 것은 뭐냐? 뭐죠? 소화활동설비는 보통 소방관님들이 자, 소화활동을 위해 필요한 설비를 얘기를 하는데 이 중에서는 뭐냐? 연기를 막아주는 제연설비에 해당됩니다. 1번이 정답이 되고요. 스프링클러는 불을 끄는 설비죠. 그래서 요거는 소화설비죠. 소화설비고요. 자, 그 다음에 비상방송설비, 자동화재 탐지설비는 삐용삐용 울려주는 것이기 때문에 요거는 무슨 설비냐면 경보설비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8번 문제 한번 가보죠. 18번 문제. 자, TV 공청설비의 주요 구성기기에 속하지 않는 것은 뭐냐? TV 공청설비라고 하는 건 뭐냐면 TV 공동 시청설비예요. 그죠? TV 공동 시청설비를 이렇게 줄여서 얘기하는 거예요. TV 공동 시청설비. 그래서 요거를 공청설비라고 줄여서 얘기를 하는데 TV를 공동 시청하려면은 어떤 기구들이 필요하겠느냐, 이 중에 빠지는 건 뭐냐라는 거죠. 정답은 2번 월패드예요. 월패드는 필요 없죠. 월패드는 뭐예요? 여러분들 요즘 월패드, 그러니까 집에 딱 들어가면 월패드 다 붙어 있죠. 요즘 아파트들 보면. 그래서 안에서 사람들이 밖에서 띵동하면 월패드에 그 사람 얼굴이 딱 뜨죠. 그러면 내가 문도 열어주고, 아니면 문 안 열어주고 싶으면 안 열어주고, 그죠? 얼굴 보고. 자, 그리고 월패드라고 얘기를 하죠. 월패드 갖고 요즘에 엘리베이터도 잡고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요거는 TV 공청 설비하고는 관계가 없는 내용이고요. 자, 그래 2번 정답 되고, 우리가 증폭기라고 하는 거는 수신 강도가 약하다. 그러면 수신 강도를 좀 높여달라. 그죠? 수신 강도가 약할 때 적용을 하는 거고, 예, 수신 강도가 약할 때, 자, 적용을 하는 거예요. 적용. 자, 그리고 컨버터는 바꿔주는 거죠. 신호 변환 장치입니다. 신호 변환 장치, 신호 변환 장치, 신호 변환 장치를 얘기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혼합기는 네, 여러 개의 전파가 있을 거예요. 막 전파가 막 날라다니겠죠. 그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자, 그래서 전파를, 여러 가지 전파들을, 그죠? 전파들을 간섭 없이 하나의 계통으로, 자, 하나의 접속선으로 또는 계통으로, 하나의 계통이라는 표현이 더 좋겠네요. 계통으로 모아주는 거예요. 모아주는 것. 모아주는 것. 그래서 혼합하는 거죠. 여러 개를. 그렇죠? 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정답은 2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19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력부하 산정에서 수용률 산정 방법으로 옳은 것은 뭐냐? 네, 옳은 것은 뭐냐? 즉 수용률 또는 수요율이라고도 표현하죠. 정답은 3번입니다. 자, 최대 수용 전력, 설비 용량 대비해서 최대로 수요되는, 즉 demand 되는, 자, 요구되는 전력을 얘기를 하는 거죠. 최대로 요구되는 전력. 설비 용량이 capa가 이만큼인데, 자, 요구되는 전력은 어느 정도냐 라는 겁니다. 실제 쓰고 있는 전력이 아니고 요구되는 전력이에요. 요구되는 전력. 지금 전체적인, 자, 요구되는 이 건물 안에 요구되는 전력이 얼마냐라는 거예요. 그렇죠? 설비 용량 대비 요구되는 전력, 수요되는, demand되는 전력의 비율, 요거를 우리가 수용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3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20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크로스 커넥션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알맞은 것. 크로스 커넥션은 뭐냐면, 자, 배관 있어요? 그죠? 어떤 배관, A라는 배관, 그 다음 B라는 배관이 크로스 커넥션. 그죠? 서로, 자, 혼합돼 버렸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그러면 혼합됐을 때 최악이 뭐냐면 급수관이에요. 그죠? 급수관인데 요게 배수관이에요. 배수관은 급수관이 이렇게 크로스가 됐어요. 그러면 급수로 가는데 배수가 여기 껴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면 급수로, 우리가 급수로 가끔가다 이제 샤워할 때 물도 먹잖아요. 근데 배수가 여기 쑥 들어가서 급수 쪽에서 배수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거를 우리가 크로스 커넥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관이 겹쳐져 버리는 거, 관이 네, 혼용돼 버리는 거. 그러니까 정답은 몇 번이냐면 2번이죠. 상수의 급수, 급탕 계통과 그 외의 계통 배관이 장치를 통하여 직접 접속되는 거, 네, 서로 혼합돼서 접속되는 거를 우리가 크로스 커넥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상당히 무서운 얘기예요. 2번이 정답이 되고, 그 다음에 1번 보면 관로 내 유체 유동이 급격히 변화하여 압력 변화를 일으키는 것, 밸브를 급폐쇄하거나 굴곡관이 있다거나 이러면 보통 뭐가 발생하냐면 수격 현상이 발생합니다. 자, 그 다음에 3번에 자, 겨울철 난방을 하고 있는 실내에서 창을 타고 차가운 공기가 하부로 쭉 하고 내려와요. 그죠? 그럼 불쾌한 느낌이 들죠. 그런 불쾌한 느낌이 드는 기류를 불쾌 기류라고 얘기를 해요. 자, 불쾌 기류. 자, 그리고 그거를 유식한 말로 cold draft라고 얘기를 합니다. cold draft.
자, 그 다음에 4번. 자, 급탕 반탕관의 순환 거리를 각계통에 있어서 거의 같게 하여 전계통의 탕의 순환을 촉진한다. 원활하게 한다. 그렇죠. 요런 거를 우리가 뭐라 그러면 리버스 리턴 방식이라고 얘기를 하죠. 리버스 리턴. 자, 우리나라 말로 하면 역환수 방식. 역환수 방식. 이렇게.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을 했고요. 네, 뭐 평이했습니다. 네, 상대적으로 좀 평이했던 회차로 보여지고요. 네, 잘 복습하시고, 자, 수업 제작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